무술년 갑자월 병신일, 이제부터!
이제부터 환하게 웃어봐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명리를 사랑하는 김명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꾸벅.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이고요. 사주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사주는 푸는 사람이 어떤 관점을 갖고 어떤 방식으로 어느 부분을 중심으로 살피느냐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어요. 제가 푸는 방법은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절레절레. 오늘 긍정적인 관점으로 사주 네 개의 기둥 중에서 태어난 날의 기둥인 일주를 살펴볼게요. 지장간, 십성, 십이운성, 신살 등은 앞으로 방송을 하면서 천천히 다룰게요. 우선 태어난 날의 기운인 일간을 볼게요. 음간이에요. 음, 음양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음간의 성향은 양간에 비해 상대적인 거예요. 결코 절대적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다시 사주를 볼게요. 음간이에요. 양간에 비해 현실지향적이고 상황에 맞춰서 살고자 하는 성향이 있어요. 양간과 음간이 다르고 같은 음간이어도 오행에 따라 다르고 같은 천간이라도 남자 음간과 여자 음간은 또 다를 거예요. 음간에는 을목, 정화, 기토, 신금, 계수가 있어요. 이 사주 주인공은 기토일간이에요. 음. 천간에는 겉심리와 속심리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기토일간이라면 갖는 공통성이 있어요. 십성으로 기토일간의 겉심리는 정재이고 속심리는 정인이에요. 정재의 합리성과 꼼꼼함, 정인의 수용성과 안정성이에요. 물론 이건 일부일 뿐이에요. 분명 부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자, 긍정적으로 기토일간은 순하고 무난합니다. 신용과 포용력이 장점이에요. 실속을 추구하면서 약속을 중요시해요. 두루두루 잘 지내려는 성향이 있어요. 모두와 잘 지내고 싶은 마음에 때론 입장을 명확하게 하지 않아서 이중적이라거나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오해와 비난을 사기도 해요. 사람은 누구나 복잡하지만 임수와 기토는 특히 더 복잡해요. 자, 이제 이 기토일간이 어떤 일지를 만나서 어떤 일주가 되었는지를 볼게요. 기토일주에는 여섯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기축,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해. 이 사주 주인공은 기미일주예요. 부지런하고 긍정적이에요. 추진력이 강하고 인내심도 강해요. 다정하고 남을 위할 줄 알고 잘 챙겨줘요. 근데 다정한 건 좋지만 too much talker 성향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겉으론 부드럽지만 속에는 뜨거운 마음이 있어요. 그 뜨거움의 영향으로 조급하고 받아치고 욱하는 성향이 있어요. 평소에는 부드럽다가 순간적으로 폭발해서 주변을 당황스럽게 만들기도 해요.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좋겠어요.
천간 기토는 목화토금소 오행 중에 토예요. 지지 미토도 토예요. 이렇게 기미일주처럼 천간과 지지가 같은 오행으로 구성된 일주를 간여지동이라고 불러요. 자아가 강하고 추진력이 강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주관도 뚜렷해요. 강한 고집으로 인해 주변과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간여지동에 대해선 나중에 별도로 다룰게요. 기미일주 선생님들 중에 유명하신 분들은 링컨 대통령, 고 김영삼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신라호텔 이부진 사장, 예능인 하하, 홍석천, 박준우 셰프, 가수 장윤정, 치어리더 박기량, 배우 강경헌, 임지연, 조여정, 전소민, 유인나, 김태리 선생님 등이 있어요. 팬이에요. 선생님들, 오늘은 일주를 풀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태어난 달의 기둥인 월주를 풀고 일주와 월주를 연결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명리를 사랑하는 김명리였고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꾸벅.
이제부터 환하게 웃어봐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죠.